안녕하세요, 스위트하우스입니다. 근데 학원을 갔다 와서 지금 바로 동영상 찍는데 물품을 다 구매하고 왔어요. 근데 좀 안 좋은 소식부터 알려드리자면 이번 구독자 100명 이벤트에는 비싼 재료는 못 드릴 것 같아요. 돈도 없고 원하는 데가 지금 갑자기 문을 닫아버려서 지금 제가 구매할 수 있는 상황이 여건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못했고요. 어차피 돈도 넉넉지 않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100명 이벤트는 좀 소소하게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몇몇 분들은 그래도 좋은 의미로 받아주시긴 하실 텐데, 그리고 제가 최대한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요. 이제 마땅히 드릴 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소개부터 할게요. 전 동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전에 것부터 일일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젤리 괴물, 약간 녹은 느낌의 젤리 괴물이에요. 근데 녹았지만 새 거입니다. 근데 자꾸 초점이, 젤리 괴물. 그 다음에 반짝이 갤럭시 푸딩, 약간 마블링 있는 느낌 그런 건데, 이거는 제가 문구점에 학원 가기 전에 가봤거든요. 근데 이건 없더라고요. 이게 두 개가 끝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한 개 한 개씩 두 분한테 드릴게요. 랜덤으로. 그 다음에 섞을 것. 아, 잠깐만요. 섞을 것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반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일단 아까 보여드렸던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 다음에 이거는 개구리알. 아까 보였던, 아, 전 동영상에 보여드렸던 거는 제가 그냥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다 꺼낼게요. 그래도 꺼내긴 다 꺼낼게요. 이거는 슈화님한테 드렸던 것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향기나는 몬스터 클레이입니다. 액괴용품 중에 방탄 제외하고. 그 다음에 이건 이렇게 전에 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새로 사온 것들입니다. 네, 일단은 이 계란, 이거가 두 개가 남아있길래 했습니다. 이것도 각자 한 분씩 드릴게요. 그리고 네, 뭐가 엄청 많아 보이죠? 근데 많이 없어요. 비닐 소리가 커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젤리괴물. 이건 제가 쓰는 용도가 아니라 선물 드리는 용도라서 일일이 까보진 않겠습니다. 잠깐 열기만 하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거 제가 가방에 넣어봤더니 이게 약간 쏠려가지고 이런데 이건 제가 정리를 좀 할게요. 새 거지만 양해 좀. 왜냐하면 뚜껑이 너무 많이 달라붙으면 안 되니까. 이건 제가 좀 이따 정리를 다 하고요. 젤리괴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젤리괴물 하얀 색깔 두 개 더 있는데요. 이거는 저도 액괴를 만들어야 돼서 제가 만들 때 쓸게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아모스 물풀이에요. 아모스 물풀 8개고요. 이거 다 선물 드릴 건 아니고요. 제가 한 3개 정도는 가져갈 것 같아요. 3개나 4개 정도는. 이거 그리고 큰 거, 슈아님께는 큰 거 드렸는데 여기에서는 여러분한테 드려야 돼서 작은 걸로만 구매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그것도. 착풀, 아, 아모스 물풀. 그리고 착풀도 8개 샀네요. 근데 착풀도 역시 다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착풀 역시 작은 걸로만 샀습니다. 그러니까 총 풀류 16개. 그리고 이거 섞을 것들이에요. 섞을 것들 여유분을 몇 개 더 샀어요. 이건 아까 있었던 거고요. 얘 4개를 더 샀습니다. 네, 일단은 이번 이벤트 이렇게 소소하게 마무리할게요. 물론 저한테 소소하지 않습니다. 결코. 받는 사람한테는 많이 못 받아서 소소할 수 있지만 저는 결코 소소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만 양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정리는 제가 다음에 일단은 끝내고 하고요. 일단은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마도 제비뽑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100명을 다 어떻게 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건 저녁에 제가 잘 상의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선물들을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후기를 찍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좀 더 드릴 예정입니다.
후기를 이제 원래 동영상 안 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고 동영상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후기를 찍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추가 물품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후기를 찍는다는 거는 그만큼 저에 대한 보답을 하신다는 의미니까 더 좋은 물품을 드리는 게 더 맞는 거라 생각해서 그렇게 하겠고요. 야, 여태까지 이제 스위트하우스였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내일 8시 정도에 확인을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8시 이전까지 구독을 해주신 모든 분에 한해서는 이 이벤트 참여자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새벽에 하셔도 이번 이벤트에 참여자니까 끝까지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거 찍는데 벌써 7분이 다 됐네요. 그럼 지금까지 스위트하우스였고요. 내일 이벤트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벤트 영상 오전에 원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전에 찍어서 오후쯤에 올릴 거예요. 네, 왜냐면 업로드 시간이 있어서 일단 오후쯤에 올릴게요. 그럼 진짜 바이. 저는 이제 치인트를 보러, 치인트를 아직 안 해서 지금 미리 찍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